군산 경남아너스빌 디오션 칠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전북 군산시 조촌동 칠백삼십구 다시 육 번지 일 원에 들어가는 군산 경남아너스빌 디오션 칠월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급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군산시 조촌동 칠백삼십구 다시 육 번지 일 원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오 층, 지상 이십구 층으로 총 열한 개 동 팔백칠십삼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팔십사 타입에서 백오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입주 예정일은 이십육 년도 사월이 되겠습니다. 군산 경남아너스빌 디오션 입지 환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장이 지금 이쪽 위치에 있습니다. 이쪽 위치에 있는데 어, 경포초등학교라든지 군산 동초등학교를 도보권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등하교할 수 있으며 학원가 등 우수한 교육 환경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군산역 장항선이라든지 새만금북로, 그다음에 군산 아이씨, 군산 시외버스 고속버스 터미널에 인접해 있어서 교통 환경도 좋습니다. 그다음에 디오션시티 인프라라든지 군산시청, 행복지원센터라든지 전북대병원 예정이 근처에 있습니다. 공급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러한 공급 일정은 기관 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이기 때문에 인허가 과정에서 다소 변동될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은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자를 시작으로 특별공급이 팔월 팔일 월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십칠일 수요일에 있겠습니다. 모집공고를 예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군산시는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일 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즉, 어, 다주택자도 일 순위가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군산 전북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군산시 일 년 이상 거주자가 우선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진행되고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백 퍼센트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은 전용면적 팔 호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군산 같은 경우 이백만 원, 전북도 이백만 원이 있으면 되겠고, 전용면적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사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여기 전용면적 백오 타입이 있기 때문에 요 사백만 원의 예치금이 입주자 모집 공고 하기 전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요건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뜨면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청약통장 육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한 자, 아까 예치금액은 뭐 이백에서 사백 정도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자녀 가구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세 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해당이 되겠고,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칠 년 이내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기준 또는 자산기준을 충족하는 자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노부부 부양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해서 부양하고 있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해당이 되겠습니다. 소득 기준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또는 일 인 가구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